휘뚜루.
휘뚜루.
마뚜루. <laughs> 네, 시작부터 이거 하면 안 될까요?
아, 어.
누구시죠? 누구시죠?
자기소개를 그럼 한번 해볼까요?
네.
Introduce yourself.
네. 오, 발음 죽인다. 오, 나 방금 심쿵했어.
<laughs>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우리 선우님의 절친이자 피부과에서 18년 동안 이 한 개만 쭉 왔던, 근데 심지어 오지라퍼인 정실장 누나입니다.
네, 제가 오늘 또 휘뚜루마뚜루 8편의 주제에 맞춰서 또 게스트를 한번 섭외해봤는데요.
네. 네. 그 전에 일단은 근황 토크 조금 해볼까요?
맞아요. 네.
그다음 토크.
응.
어떻게 지냈어요? 한 주 동안. 우저. 네.
지금 제 근황 사실 아무도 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. 네.
<laughs> 이제 실장님만 지금 예능 톤이야 약간.
맞아요. 맞아.
<laughs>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요.
실장님이 지금 휘뚜루마뚜루 많이 보셔서 자리를 몇 번 바꾸신지 몰라요.
맞아. 왜냐면 저는 사실 이쪽이 조금 더 잘 나오는데, 네, 그럴까 봐요.
<laughs> 그렇게 얘기하셔도 돼요.
네.
<laughs>
<laughs>
First.
나이를 한번 자막으로.
네, 나이를, 네, 나이를, 네, 자막으로 이제 손가락으로 표시하고 있는데, 이제 올해 이제 40 됐고요.
<laughs>
네,
Wow.
안녕하세요. 다음에 다시 만나요.
See you next time.
다음에 다시 만날 거죠? 다음에 다시 만나요.